SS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그런데 기온은 예전과는 좀 다르게 영상 기온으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크리스마스 이브, 포근한 날씨와 함께 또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크리스마스를 맞은 날인 만큼 오늘 하루는 또 행복하게 순항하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런 마음에서 오늘 도서 정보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찰스 디킨스는 세계인에게 셰익스피어와 더불어서 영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작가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두 작가의 인기는 시대와 계급을 망라하면서 세계적이라는 점에서 유례를 좀 찾아보기 힘든데요. 디킨스는 마치 현대 한류 최고의 스타가 누리는 것과 같은 대중적 인기를 소설가로서 누렸고, 현대 주요 일간지가 사회 현안에 미치는 영향만큼이나 그의 의견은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디킨스의 탁월성은 대중성과 사회 현안에 대한 성찰에 있는데요. 디킨스의 대중성은 어린 시절의 경험에 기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해군의 경리국으로 근무했던 하급관리의 아들로 남영국의 포츠머스 교회에 출생한 후에 런던으로 그는 이사를 오게 됩니다. 아버지는 호인이었지만 금전관념에 희박해서 디킨스는 소년 시절부터 빈곤의 고통을 겪었다고 하고요. 급기야 11살 때는 아버지가 채무자 감옥에 수감이 되면서 온 가족이 아버지와 함께 감옥에서 1년가량 생활을 하게 됐었다고 합니다. 네, 장남인 그는 학업을 중단하게 되고요. 구두약 공장에 보내지게 됩니다. 소설을 즐겨 읽고 꿈 많던 소녀 디킨스는 공부할 기회를 박탈당한 채 이 가난한 아이들 틈에서 일해야 하는 상황에서 깊은 상처를 입게 됐다고 합니다. 디킨스에게는 심리적 상처를 남긴 이 경험은 그러나 작가로서는 유익한 경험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당시 산업혁명 시대에 10살도 채 안 되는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산업 현장으로 내몰리게 됐었는데요. 가장의 역할을 하면서 학대를 받고 방치된 어린이들의 고통에 특히 민감했던 디킨스의 작품에는 이러한 아이들이 많이 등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런던의 영세민 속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디킨스는 소설 사상 처음으로 도시 빈민들을 소설 속에 등장을 시키게 되는데요. 어린 시절 경험은 도시 빈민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키게 함으로써 사회계급 전체가 예술적 위엄에 부여받는 예술상의 민주화 작업을 이루는 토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네, 디킨스의 삶은 인간의 열정과 에너지가 얼마나 지대할 수 있는지, 그리고 빅토리아 시대에 나타나는 새로운 모토라고 할 수 있는 자수성가를 얼마나 훌륭하게 성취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15살까지만 학교 교육을 받은 그가 처음 가진 직업은 법률사무소의 서기였다고 합니다. 그는 사무소에서 온갖 잔심부름을 하면서 속기술을 익혀 신문사 기자가 되는데요. 고등법원과 또 의회에 출입하는 기자였던 그는 통찰력 있는 시각과 빼어난 문장력을 습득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모아서 단편 소설 작품이죠. 보조의 스케치를 1836년에 출판함으로써 문학가로서의 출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듬해인 1837년에 완결시킨 장편 피크위크 페이퍼스는 전작의 확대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요. 이어 올리버 트위스트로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 작가로서의 위치를 확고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 후 니콜라스 니클비, 그리고 골동품 상점, 크리스마스 캐럴, 바나비 러지, 돈비와 아들, 이 장편 중편을 발표하면서 문명을 더욱 떨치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가 몸소 체험하면서 알게 된 사회 밑바닥 생활상과 그들의 애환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동시에 세상의 모순과 부정을 용감하게 지적하면서도 유머를 섞인 비판을 한 데 있다고 합니다. 1850년에 완결된 자서전적인 작품이죠. 데이비드 코퍼필드를 쓸 무렵에 그의 작품의 경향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디킨스 후기의 특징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다음 작품은 황폐한 집으로서 그 좋은 예라고 하는데요. 그의 전기 작품에서처럼 한 사람의 주인공의 성장과 체험을 중심으로 쓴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인물들을 등장시키면서 사회의 여러 계층을 폭넓게 바라보는 이른바 파노라마적인 사회소설로 접근해 갔다고 합니다. 네, 후기 디킨스는 병을 앓았지만 그의 창작력은 쇠퇴하지 않았는데요. 공장 직공의 스트라이크를 다룬 고된 시기, 프랑스 혁명을 무대로 한 역사소설 두 도시 이야기, 그리고 다소 자서전적인 위대한 유산 등의 작품 이외에도 대단히 많은 단편과 수필을 써냈고요. 한편의 잡지사의 경영, 또 자선사업에 참여, 소인 연극의 상영, 그리고 자작의 공개 낭독회 등 각 지방의 여행을 함으로써 참으로 쉴 사이 없는 또 정력적인 활동을 계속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의 건강 상태는 나빠졌지만 그는 쉬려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더욱이 1858년에는 20년 이상 함께 살아왔고 10명의 아이를 낳은 부인 캐서린과 별거하는 등 정신적인 고통도 겹쳤다고 하는데요. 1870년 6월 9일 추리소설풍의 에드윈 드루드를 미완성으로 남긴 채 그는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네, 디킨스가 마지막으로 숨을 거둔 영국의 남부 켄트 지방은요, 히건 마을의 가드힐 플레이스 가의 집도 9살 때 아버지가 열심히 일하면 저런 집에서 살 수 있다고 했을 때부터 그의 마음에 두었던 그런 집이었다고 합니다. 디킨스는 그때부터 자주 그 집 앞을 지나면서 나중에 커서 돈을 벌어서 저 집을 살게 될 것이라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네, 그러다가 유명해지고 돈을 많이 벌은 44살의 디킨스는 드디어 그 집을 사게 됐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 집은 디킨스의 별장이 되었고 디킨스는 결국 거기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네, 디킨스의 유언은 정말 유별나기로 유명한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자신의 장례식은 정말 특이하다고 합니다. 나는 검소하고 간소한 조용한 장례식을 정말 원한다. 나의 장례식의 시작과 장소를 공개하지 말아달라. 내 장례식에 오는 조문객은 검은 스카프, 검은 나비 넥타이, 긴 검은 리본 같은 구역질 나는 어리석은 것들로 치장하고 오지 마라. 내 묘비에는 미스터니 신사니 하는 우스꽝스러운 호칭을 쓰지 마라. 기념비나 동상이나 나를 기억할 어떤 것들도 만들지 마라. 내 조국 사람들에게는 나는 그냥 나의 책들로 기억되길 바란다. 네, 바로 이 그의 유언 중의 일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만 읽으면 가히 결벽증 환자 같지만 전체적으로는 시대에 앞서 사회개혁가로서의 면모를 확연하게 드러내는 그런 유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당대는 물론이고 그 이후에도 당당하게 세상에서 사라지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 하는 그런 물음표도 남기게 됩니다. 네, 그 유언은 허례와 허식을 판치는 지금으로부터 150년 전에 나온 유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수성가로 성공한 작가 찰스 디킨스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할 도서 리뷰는요, 연탄길입니다. 가슴 찡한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도서인데요. 사람이 바뀌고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이웃에게 벌어지는 실화를 중심적으로 직접 보고 듣고 느낀 그대로의 꾸밈없이 생생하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네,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어머니와 뇌성마비의 장애인이지만 어머니의 장사를 도와주고 있는 형을 위해 열심히 공부해서 가난을 극복하고 서울대학교에 합격한 남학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없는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기 위해 거짓말한 아내의 이야기와 기와가 깨진 지붕 위에 올라가서 우산을 쓰고 가족들을 폭우로부터 지켜낸 아버지의 이야기 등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실제로 저자가 4년 동안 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에는 믿고 싶지 않을 만큼 아름답고 또 평범한 우리 이웃의 사랑과 희망이 묻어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네, 가난과 장애와 오해를 사랑으로 풀어가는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에피소드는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보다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들자고 말합니다. 굳이 강요하거나 남다른 교훈은 따로 적어놓진 않았는데요. 네, 그것을 챙겨가는 것은 물론 독자의 몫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돈과 경쟁에 눈이 먼 사회, 그리고 가난과 차별이 존재하는 사회, 오해와 불신이 판치는 사회. 네, 그러나 언제나 그것을 풀어주는 것은 사랑이고 또 믿음이게 됩니다. 진리는 언제나 단순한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깨닫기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이웃의 잔잔한 사연들을 소개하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느껴보게 하는 책은 자주 읽다 보면 우리의 눈앞을 흐리게 할 때도 많은데요. 네, 그렇게 눈물을 닦고 다시 책장을 넘기면 무한한 사랑과 헌신으로 사람을 대하는 우리 이웃의 소박한 이야기에 또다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그런 책입니다. 네, 그러나 여러 차례 읽다 보면요, 점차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지겹다거나 또 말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가 아니라 오해와 불신이 풀리는 과정은 가슴 뜨겁고 눈물겹지만 과연 그것이 해결의 끝일까라는 그런 의문을 갖게 되는데요. 가난한 집안에서 일터에서 가지고 온 갈비를 아닌 척하면서 구워 먹었던 이야기를 보면서 가난하지만 아내의 모습에 눈물을 흘리는 남편의 이야기에 남편은 아내가 한없이 안쓰러웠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가난을 해결하지 못하는 자신이 원망스러웠을 것이고요. 네, 그리고 다른 이웃들의 사연처럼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가난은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무신경을 곳곳에 극복하고 자기 자신을 반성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장애인을 도와주겠다라는 결심에서 또 우리는 멈추게 됩니다. 네, 진정 아름다운 마음이면 틀림없지만 그러나 언제나 마음을 고쳐먹는다고 해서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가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대중교통수단 확보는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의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다음에 장애인을 만났을 때 우리는 따뜻한 시선과 사랑으로 그들과 동화될 뿐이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노인은 반찬값을 벌기 위해서 남들이 버리고 간 꽃다발을 되파는 안타까운 현실을 몰래 꽃다발을 되가져다 주는 것으로 해결을 하게 됩니다. 분명 이를 보면서 우리는 가슴이 찡하지만 갈 곳 없는 노년이 불안한 수많은 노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분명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네, 분명 아름다운 마음은 참으로 좋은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런 아름다운 마음만을 가지길 바랄 뿐이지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을 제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난하지만 아름다운 사람은 계속해서 아름다운 가난을 지속해 갈 것이고요. 가난을 부끄럽게 여겼던 사람들은 생각을 고쳐먹고 가난이 죄가 아니라고 생각만 하게 될 뿐입니다. 장애인은 보다 더 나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사람들의 편견과 낯선 시선을 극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정말로 바꿔줄 수 있는 것은 제도와 지원 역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 조금은 화가 나기도 합니다. 제33회 문화관광부 추천 도서라고 붙어있지만 정부는 과연 우리들에게 참고 살아가는 미덕 이외에 어떤 것을 심어주고 있는 것인지 물음표를 갖게 되는데요. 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언급도 또 책임은 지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시 책에서 인용되었던 안도현 시인의 시귀가 생각이 나는 그런 말인데요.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바로 안도현 시인의 너에게 묻는다입니다. 네, 계속해서 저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철환은 쌍문동에 있는 풀무야학에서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TV와 라디오 방송, 신문 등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저서로는 이웃들의 실제 이야기를 11년 동안 쓴 연탄길 1편부터 4편까지와 행복한 고물상, 곰보빵, 보물찾기 등이 있습니다. 연탄길은 360만이 넘는 독자들이 읽은 초대형 베스트셀러가 됐고요. 그중 연탄길은 일본과 중국, 대만에 수출되면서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에서도 널리 읽히고 있습니다. 특히 연탄길 중 아름다운 이별은 초등학교 5학년 2학기 교과서에 실리기도 했는데요. 행복한 고물상은 작가의 아버지가 산동네에서 고물상을 하던 시절에 겪었던 아름답고 감동적인 실제 이야기를 묶은 이야기로 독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곰보빵과 보물찾기는 감동과 자연과 동심이 있는 이야기를 모은 것으로 독자들의 많은 사랑을 또한 받고 있습니다. 네, 2000년부터 책 수익금으로 운영해온 연탄길 나눔터 기금을 통해서 낮고 그늘진 곳에 있는 이들을 기쁨으로 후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린이들이 마음껏 동화책을 읽을 수 있도록 병아리 도서관을 만들기 위해 작가는 오늘도 열심히 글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연탄길과 함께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소식으로 신간 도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도서는요, 사자가 있는 라이언 주점이라는 책입니다. 지치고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온 명시나리오 작가 델리아 에프론. 그녀가 우연과 운명을 통해 알려주는 타인을 믿는 법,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수많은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영화로 꼽는 로맨틱 무비의 고전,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유부남 매일 등 한국 독자에게도 익숙한 영화와 각본을 쓴 델리아 에프론은 동화 소설 분야에서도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녀가 쓴 작품들은 인생에 대한 따뜻한 시선과 인간미 넘치는 유쾌한 스토리, 그리고 희망적인 메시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자가 있는 라이언 주점 역시 이러한 작가의 세계관 그리고 인생관이 고스란히 드러난 기분 좋은 작품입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작품은요, 우리가 사랑한 소설들이라는 책입니다. 함께 읽고 나누었기에 더욱 깊어지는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묻고 또 묻고, 대답을 듣고 또 묻는 사람, 그리고 마침내 쓰는 사람, 그리고 마침내 쓰는 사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쓰는 사람, 이동진, 그리고 보고 또 보고 생각해본 다음 다시 또 보는 사람, 그리고 언제나 쓰는 사람, 다양하게 쓰는 사람, 유영하듯 흘러가며 끝까지 쓰는 사람 김중혁입니다. 인기 팟캐스트 이동진의 빨간 책방의 진행자 이동진, 김중혁 작가가 사랑에 맞이하는 작품들을 엄선했습니다. 호밀밭 파수꾼에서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까지 방송에서 못다한 얘기들을 더해 7편의 소설에 관한 깊고 진한 이야기를 담은 것인데요. 다시 읽을수록, 다시 곱씹을수록, 함께 나눌수록 의미와 내용은 더욱더 다양해지고 풍부해지는 작품들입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도서입니다. 홍보의 신이라는 책인데요. 17명의 홍보 담당자들이 전하는 생생한 홍보 현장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여느 홍보 이론서나 홍보 노하우에 관한 책에서는 볼 수 없는 현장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업종도 음식료, 주류, 유통, 레저, 호텔, IT, 중공업 등 없는 분야가 없습니다. 네, 저자들은 모두 홍보 경력 10년 이상의 베테랑으로 이들 책을 통해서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을 적응해 나간 과정들과 또 제품 홍보를 위해 하루에 홍초 2리터를 마시며 막걸리에서 나왔다는 올챙이 시식을 해가며까지 위기를 모면했던 에피소드 등 다양한 사연들까지 자신들의 경험을 모두 솔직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네 번째 도서는요, 모나리자를 사랑한 프로이트라는 책입니다. 정신분석의 관점에서 바라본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내면 생활 보고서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천재성과 기행, 그리고 성격적 특이성과 그에 매료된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역사적 자료와 심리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그의 심리 상태를 파헤쳐 들어갑니다. 프로이트는 레오나르도의 독수리 환상과 일기, 예언 등을 단서 삼아 거장의 괴팍한 행동들을 해명해내고 독특한 성 정체성을 밝혀내며 베일에 가려져 있던 그의 내면 생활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모나리자, 성안나, 세례자 요한 같은 그림의 특성은 실마리를 삼아 인간 레오나르도의 욕망과 고뇌 등을 들여다보고 모나리자의 미소에 숨겨진 의미를 밝혀보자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간 도서 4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대신증권에서 추천한 두산엔진입니다. 2014년 LNG선 대우조선의 점유율이 크게 상승하면서 특별 기술을 가진 두산엔진의 수혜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2015년 영업이익 흑자 전환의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두산엔진은 선박용 엔진 위주의 엔진 전문 메이커로서 선박용 엔진과 이에 부수되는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계 2위의 저속 엔진은 약 23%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한국의 세계 엔진 업체가 전 세계 엔진 평균의 60% 이상을 생산하면서 선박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중속 엔진은 2007년 사업을 시작해서 세계 점유율을 10에서 15%대로 확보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연간 1000대의 생산 물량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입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추천한 종목이고요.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종목 번호는 039030입니다. 국내 반도체 증설과 애플 모바일, AP 파운드리 전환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고객의 다변화와 적용시장 확대를 동시에 이루고 있어서 15년도 1분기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증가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반도체 레이저 마커와 레이저 응용기기 제조와 또 판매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1989년 4월 1일에 설립돼서 2000년 8월 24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됐습니다. 네, 동사를 제외하고 레비아텍 등 포함해서 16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고요. 설립 이래로 레이저 마킹 분야를 시작으로 drilling, trimming, 커팅 등 다양한 레이저 응용 분야에 진출해 오고 있습니다. 네, 주요 제품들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PCB 등 경기의 부침이 심한 업종들이지만 전반적으로 성장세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오늘 증권사에서 추천한 두 종목 두산엔진과 이오테크닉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드리는 시간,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되면 항상 이렇게 선행을 많이 베풀고 하는데요. 이러한 선행은 결국에는 나뿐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결국에는 나 자신을 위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네, 선행이 어떠한 감동을 주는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But I am holding half an acre, torn from the map of Michigan. I am carrying this scrap of paper that can crack the darkest sky wide open. Every burden taken from me, every night my heart unfolding my hope.
When it's people who do the right thing, they call it being responsible. When it's an insurance company, they
네, 결국 나의 선행이 나비 효과처럼 커져서 사회에 커다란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나의 선행은 나에게 베푼 것이 아니라, 남에게 베푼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돌아오는 덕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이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각종 종교계에서는 아기 예수 탄생을 맞아서 행사들이 진행이 될 텐데요. 오늘 하루는 또 영상 기온을 웃돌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즐기시기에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어떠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냈든 누구와 함께 보냈든 오늘 함께하는 시간은 행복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크리스마스는 우리나라 명절은 아니지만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런 행사인 만큼 오늘 하루 행복하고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이 시간 더욱 즐거운 내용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